자, 오늘은 블랙빈 편지 이 주차, 이 주차 클리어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지난주에 핑크빈 후드와 꼬리를 줬다면 이번 이 주차에는 의자를 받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질문해 주실 수 있어. 아니, 공설리 일 주차는 어디다 팔아먹고 이 주차부터 하십니까? 정말 섭섭합니다, 진짜로. 자, 일 주차 방송 때 어땠냐면은 공설님 블랙빈 편지 하셨나요? 블랙빈 편지 해야 되는데 공설님 블랙빈 공설님 제발. <laughs> 그래서 이 영상을 올렸다는 거는 저 이 주차 했습니다. 삐. 먼저 블랙빈 편지 퀘스트는 핑크빈 월드의 핑크빈 레벨이 육십일 이상이어야 진행이 가능한 거, 이건 다들 알고 계시죠? 아무튼 왼쪽 별표를 눌러 이벤트를 확인하면 블랙빈의 편지 이가 진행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멋진 코스튬을 하고 있고 또 책을 들고 있는 사람이란 힌트를 받게 되는데 이거는 사서 위즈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랫마을로 가신 다음에 도서관에 들어가서 사서 위즈한테 대화하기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주차는 그림을 보고 맵을 찾는 거였다면 이 주차는 힌트를 듣고 엔피씨를 찾는 방식이에요. 아무튼 두 번째는 커닝시티에 있는 엔피씨 마티어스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도서관 바로 옆에 있는 아쿠아리움 포탈로 쭉 내려가서 마을 귀환 주문서를 써준 후 그리고 아쿠아리움에 있는 베리타스를 이용해서 커닝시티로 와준 다음 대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건을 쓰고 신기하게 공중에 떠있다는 힌트를 주는데 이건 아리안트에 있는 엔피씨 카르카사를 찾아가라는 거예요. 지금 커닝시티잖아요. 저는 이제 헤네시스까지 택시를 이용하고 그리고 대륙정거장을 가서 여섯 갈래 길로 이동을 한 후 디멘션 게이트를 이용해 아리안트 유랑단 텐트에 있는 카르카사를 찾으러 갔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찾아야 될 사람 알려주게 되는데 나무망치를 들고 털이 아주 많은 사람을 찾아가라고 해요. 리플에 있는 모스를 찾아가라는 겁니다. 기다려, 딴 데 가지 마요. 지금 그 자리 그대로 카르카사한테 대화를 걸면 안내서만 사용하면 빅토리아 아일랜드 마을 좀 랜덤으로 보내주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엘리니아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헤네시스로 이동을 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디멘션 게이트를 이용해서 리플레로 갔습니다. 그러면 리플의 왼쪽으로 점프를 하면 모스가 없네요. 오른쪽에 있다고. 저, 저 진짜 모르는 게 아니고 저 유튜브가 뽑으려고 한 거야. <laughs> 아무튼 모스에게 대화를 걸어서 의자를 얻으면 끝! 그렇게 본캐에 들어와서 <laughs> 앉아보면 어... 이거를 쓸지는 모르겠어. 아무튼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여러분 안녕!